안녕하세요, 더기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떡메 보관함을 만들 거예요. 저는 떡메를 보관했지만 떡메뿐만이 아니라 다른 것도 보관할 수 있고요. 이제 미니 보관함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준비물은 영상 제목을 클릭하면 상세 내용에 나와 있습니다. 보고 참고하세요. 이거는 제가 판매하고 있는 떡 메모지예요. 제가 판매하는 떡 메모지로 직접 이 보관함을 꽉 채워봤습니다. 어, 떡메 한번 구경하고 가세요. 하지만 저는 떡메 보관함은 싫어요. 저는 인스 보관함으로 만들고 싶어요. 그러면은 이제 인스 사이즈에 맞춰서 도안을 새롭게 만들어줘야 돼요. 저거는 지금 떡메 사이즈에 맞춰줘서 인스는 안 들어갈 수도 있어요. 아니면 인스를 가로로 넣어주면은 들어가요. 그렇게 해서 만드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도안입니다. 도안 일, 도안 이, 그리고 도안 삼, 도안 사, 도안 오가 있는데 도안 오는 두 개 만들어주세요. 저는 박스로 만들어줬어요. 시트지나 포장지 또는 랩핑지로 포장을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곡선인 부분은 포장하기 어렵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 부분만 영상으로 따로 찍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포장을 해주면 돼요. 나는 칼로 자르는 게 너무 어려워요. 그러면은 그냥 가위로 잘라줘도 상관없어요. 자, 이렇게 다 포장을 했습니다. 이제부터는 조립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저는 글루건으로 붙여줬어요. 근데 글루건보다는 순간 접착제로 붙이는 게 더 튼튼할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이제 글루건으로 붙였는데 이게 자꾸 떨어지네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순간 접착제로 붙이세요. 만약에 글루건으로 붙였는데 자꾸 떨어져요. 그러면은 그 떨어진 부분을 순간 접착제로 다시 붙여주세요.
지금 옆면을 붙여주고 있어요. 왼쪽 옆면을 붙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른쪽 옆면이 남았거든요. 오른쪽 옆면도 붙여주세요. 이게 지금 글루건으로 붙이는데 글루건은 듬뿍 붙여야지 이게 튼튼하거든요. 근데 많이 붙이면은 또 이게 보기 안 좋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글루건으로 붙이는 게 너무 어려워요. 그리고 글루건은 빨리 굳어요. 그래서 빨리 스피드하게 빨빨빨빨 해야 되는데 그게 좀 어려워요. 그래서 순간 접착제로 붙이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오른쪽 옆면도 다 붙였어요. 이렇게 지금 다 한 거예요. 완성이 됐어요. 그러니까 조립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애초에 도안을 잘 만들고 그 다음부터는 조립하는 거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윗부분은 뚜껑이에요. 닫았다 열었, 열었다 할 수 있고요. 안에 이제 보관할 물건을 넣어주면 됩니다. 저는 떡메 보관함으로 쓰려고 사이즈를, 도안 자체를 떡메 보관함으로 만들었어요. 만약에 인스를 보관하고 싶으면 이제 인스를 음, 좀 돌려서 가로로 이렇게 긴 부분으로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 짜잔! 하나 더 만들었어요. 맨 처음에는 이거를 먼저 만들었거든요. 근데 뭔가 좀 아쉬운 것 같아서 제가 하나 더 만든 거예요. <laughs> 어떻습니까? <laughs> 안에 그냥 인형도 넣어보고 떡메도 넣어보고 박스 테이프도 넣어보고 이것저것 넣어봤어요. 자, 이렇게 이번 시간에는 떡메 보관함을 만들어 봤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도전해 보기 바랍니다. 그리고 만들기 어려운 부분이 있다면 저한테 댓글로 문의해 주시면 제가 답변 달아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히 가세요.